자, 삼십육 번 시작할게요. 순서 문제예요. 자, 우리를 괴롭히는 순서 문제입니다. 순서 문제 어떻게 접근하는지 한번 같이 가볼게요. Without money. 음, 자, 순서 문제는 주어진 이 제시문을 가장 어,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. 이걸 보고 이제 A, B, C에서 어, 우리 이제 객관식이니까 이제 뭐가 먼저인지 첫 문장 비교를 통해서 밀당하면서 먼저 어, 오는 걸 찾아야 됩니다. 자, without money, 돈이 없다면, 돈이 없다면요. 가정법이죠. 어, 사람들은 could only barter. 자, 물물 교환을 할 수밖에 없다. 돈이 없다면. 우리 옛날에 돈이 없었던 시절 물물 교환밖에 방법이 없었죠. 옛날에. 자, 우리 중 우리 대부분은요. barter. 자, 물물 교환합니다. To a small extent. 적은 범위로. 즉 크게 뭐 이렇게 어, 어, 거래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뭐 사과, 배 뭐 이렇게 아주 작은 어, 단위로 이렇게 물물 교환을 한답니다. 뭐 할 때 우리가 favor, favor를 돌려줄 때, 우리가 호의를 돌려줄 때 이 얘기를 하고 있죠. 그 다음 자, B, C 중에 뭐가 먼저인지 한번 첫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그 밀당을 해야 돼요. 자, B부터 볼게요. What would happen? 자, 어떤 일이 벌어질 것입니까? 만약 당신이 원, 원합니다. 빵을 원하고요. 그리고 당신이 할 무역, 당신이 거래할 수 있는 것이 새 차밖에 없다면, 자, 차밖에 없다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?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자, 빵, 빵을 먹고 싶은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어, 차밖에 없다. 자, 차를 주고 빵을 살 수가 없겠죠. 왜냐면 이게 맞아 떨어지지 않잖아요. 자, B 일단 어, 한번 고려해 보고요. C로 갑니다. A man, 한 남자가요. might offer to, 자, 제공했습니다. offer to 제공하다, mend 고치다. 그의 neighbor's broken door. 자, 부서진 문을 고쳐 주었대요. 뭐에 대한 보답으로? A few days of babysitting. 자, 아이를 돌봐준, 몇 시간 동안 아이를 돌봐준 보상으로 이웃집의 부서진 문을 고쳐 주었습니다. 라고 했습니다. 자, B와 C. 첫 문장에서 뵀을 때, 자, 우리 힌트가 어려야 될 게 물물 교환했다. 아주 작은 단위로, 작은 단위로 물물 교환했다니까, 우리 저 babysitting, 즉 아이 돌봐주는 보답으로 문을 고쳐줬다니까 이 small extent와 조금 더 어울리는 것은 C로 갈 수가 있어요. C. 자, 그래서 찍어도 우리 C로 먼저 가야 된다.
자, 그러면 C를 한 문장 더 읽고 이제 B, A 중에 선택하는 겁니다. 이미 우리는 정답 오십 퍼센트까지 왔어요. 오십 퍼센트까지 왔다. 자, 어, yet 하지만 하지만 hard 어렵대요. 자, it to 즉 가조 진조 문, 어, 문장이죠. 자, 뭐 하는 것이 어렵다? Imagine 상상하는 것이 어렵대요. 이 개인적인 교환이 working on large scale 큰 스케일, 즉 small extent가 아니라 큰 비중에서 어떻게 의사소 어떻게 어, 거래가 되는지를 상상하긴 어렵다. 이게 작은 거 뭐 이렇게 어, 누가 도와줬을 때 뭐 문 고쳐주고 이런 거는 우리가 상상할 수 있지만 아주 큰 개념에서 물물 교환이 이루어지는 걸 상상하기 어렵답니다. 자, 그 다음 우리 B 첫 문장 읽었죠? 어, A 가봅시다. There is no need, 필요가 없대. To find someone, 누군가를 찾는 거. 어떤 거? 어, 우리가 네가 trade, 네가 무역을 할, 네가 거래를 할 것을 원하는 사람을 찾을 필요가 없대요. 당신은 단순히 돈만 지불하면 된다라고 합니다. 자, 돈 얘기가 나왔어요. 자, C에서 이제 큰 개념, 이제 큰 규모의 거래를 상상이 어렵다고 했죠. 그 다음에 이제 B, 음, 이제 큰 개념이 나옵니다. 새 차, 차가 나오죠. 차. 그리고 bread랑 차를 바꾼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가. 그 다음에 어, barter depends on the double coincidence of want. 자, 두 사람의 want, 부족, 어, 부족에 어, 부족한 그 공동의 일치가 있어야 된대. 자, 여기서 B에 나옵니다. 돈이 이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A에 이제 돈 얘기가 나옵니다. 그래서 정답은 C, B, A로 갈 수 있어요. 자, 첫 문장 가지고 비교해야 됩니다. B, C 첫 문장 비교해서 어, C가 맞았고요. C를 읽고 A, B 비교해서 A, 돈이 얘기가 나오는 A보다 B가 먼저 나오는 게 맞겠죠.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삼십 번 끝.